여러분들 혹시 중력을 압축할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지티에이 포에서? 오펜하이머 비켜. 전제가 필요해요. 일단 중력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되고요. 바로 여기에요. 따라하지 마세요. 지금! <gasps> 지금 압축 중! 압축한 거 제가 증명해드려요. 그러면 해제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좀 멋있게. 자, 압축, 아, 압축 덜 됐어. 이거보다 더 압축해야 돼. 이 정도는 안 돼요. 지금 코어에 힘을 빵빵하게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기립근 개박살나는 중. 슬 갈까요? 병원비는 충분해 어차피. 자. 아, 좀 느렸나요? 쿠션 하나 깔고 시작할게요. 됐습니다. 충분히 모였습니다. 가죠! Let's go. 박살. 아, 아, 좀 약했나? 뭐야? 아, 차 광고 아니에요? 어떻게 멀쩡할 수 있지? 자, 똥 싸는 법 알려줄게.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안돼, 앉아. 앉아. 포지션 바꿔볼게요. 들어가. <laughs> 자, 해결해. 휴지 쓸 줄은 알지? 똥통전 합시다. 똥통전. 지는 사람 똥통에 빠지는 거예요. 와! 와! 아무리 목말라도 그렇지. 와! 더러워. 청소할게요. 와. 아, 더러워. 죽으세요, 그냥. 아! 와, 똥 튀어나왔다. 야, 똥, 똥 다시 들어가. 아, 똥 나한테 온다. 잠깐만. 아, 똥. <laughs> 세상 밖으로 나온다. 다 집어넣을게요, 제가. 책임지고. 됐지? 그게 네 자리야, 원래. 야, 이 정도면 똥통에 빠뜨려도 사회 정의적으로 맞아. 아, 똥 자처. 지원자는 처음인데? 해결하도록 해. 어? 설마! 아니, 아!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죽어. <laughs> 와, 진짜 괜히 똥 프리미엄 지원자가 아니다. 올해 똥상이야. 저랑 술래잡기 하실래요? 자, 위기에서 벗어나줍니다. 아, 내가 술래? 너, 내가 술래면 너 도망가야지. 에이, 이거는? 짜! 삐졌어? 아, 아, 아! 다시. 으아! 비켜.
오, 이거는? 오, 어, 씨, 뭐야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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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졌다. 네, 반갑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이래야 좀 핸디가 많네. 어? 와, 삐질 것까지는 없잖아요. 그죠? 걸어 드릴게요. 네. 굴하죠? 근데 내가 불리하잖아. 인정을 해야 하네. 아, 씨. 아, 아, 어? 뭐야? 아, 아 내가 술래지? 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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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술래. 너가 술래? <laughs> 어? 내가 부쉈다. 아싸, 배상금. <laughs> 어? <laughs> 멍청이들한테 있어서 성역. 자, 자, 손. 아! 극한값이죠, 이게? 고조 사토루의 기분이 이럴까? 시선조차 대상에게 가있지 않죠? 아! 야, 컨셉 깨지잖아. 제대로 해. 와, 진짜 좀비야. 와! <laughs> 와! 똥 묻히러 온다. 와! 고조 사토루 극번. 세게 밟기. 강하게 밟기. 감정 실어서 밟기. 감정 실어서 밟기. 고조 사토루는 눈을 가려줘야 되잖아요. 아, 눈을 가려야 되는데 방법이 있죠. 됐습니다. 이제 고조 사토루의 그 신비성까지. 아, 저, 아, 아, <laughs> 아, 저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저 주술사. 아, 저 주술사. 아, 납치가 아니라 우리 학생인 것 같은데. 자, 여기야. 출동. 여기 이 급 있대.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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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거 세차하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해요. 열도 좀 식혀주세요. 연기 나니까. 아, 물 뿌리면 되긴 하겠다. 쿨링 시스템 어때? 바로 약간 이거 무의전변. 어떻게든 각 만들어봐. <laughs> 야, 너 클린 뜻 알아? 아니, 야, 아무것도 안 됐잖아. 내 오 달러. <laughs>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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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생각보다 질기네요. 이거 좀 오래가네. 어, 밥, 밥 여기서 먹자. 자, 잠깐 시켜볼게요. 필요 없어. 핫도그 내놔. 야, 핫도그. <laughs> 아니, 이거 말고 핫도그. 콜라 제로 아니면 안 마셔요. 고졸 사투리는 아니에요. <laughs> 진짜, 진짜 고졸이 뭔지 보여줘?
아, 흑섬 쓸게요. 아, 흑섬! 시체도 안 남아요. 특급 지령 소환하기 여기서. 어, 극번 철. 아, 뭐야, 어떻게 됐어? 아, 쟤 뭐야? <laughs> 확률 뭐야, 말도 안 돼. 아니 어떻게. <laughs> 술식 반전 탈모. 네 모공 반전. 최종 오위 세게 때리기. 우리 사이엔 무한이 있어. 나만 때릴 수 있다. Yes! Yes! 하나밖에 안 되나? 와! 와, 와, 와. 티비 인간을 싣고. 남녀 비율 맞춰야죠? 아, 왜? 왜죠? 다시 장소 옮겨. 아. 어, 나오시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꽉 잡아. 아! 음. 어, 저 왜요? <laughs> 아이고. <laughs> 이게 파리 올림픽 채택 종목이고. 어? 또, 아, 유효 슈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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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잠자리 좀 불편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ter, me and you gonna have it out.
<gasps> 희귀 포켓몬이다. 어, 안 돼. 아, 가질 수 없다면.